이천이십육 AeroLux 전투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차세대 항공기술의 정점에 서 있는 이천이십육 AeroLux 전투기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전투기는 공중전뿐 아니라 디지털 전장에서도 지배력을 보여주는 최신 전투기로 첨단 공기역학 설계부터 무기 통합 능력까지 모든 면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AeroLux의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한 날렵한 디자인입니다. 레이더 흡수 복합 소재를 사용한 외피는 적의 추적 시스템에 거의 신호를 반사하지 않으며 공기 저항을 최소화한 구조로 고속 비행과 은밀성을 동시에 실현합니다. 미래적인 델타형 날개와 적응형 플랩은 고속 선회 시에도 탁월한 안정성과 민첩성을 제공합니다. 조종석은 삼백육십 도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버블 캐노피로 설계되어 전투 상황에서 최고의 시야를 보장합니다. AeroLux는 차세대 이중 추력 편향 엔진을 장착하여 애프터버너 없이도 마하 이 점 이의 초음속 순항이 가능하며 최대 속도는 마하 이 점 구를 넘어섭니다. 적응형 공기 흡입구와 배기 노즐 덕분에 열 신호도 낮아져 적의 적외선 미사일 회피 능력이 향상됩니다. 내부 연료 탱크는 천팔백 킬로미터 이상의 전투 반경을 제공하여 공중급유 없이 장거리 임무 수행도 가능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완전히 디지털화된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전방에는 파노라마 HUD가 전장을 쓰리디로 시각화하며 전투 데이터와 항법, 타겟팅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 터치 기반 패널과 함께 고급 헬멧 디스플레이 시스템을 통해 조종사는 시선만으로 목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손짓이나 음성 명령도 인식하여 조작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AeroLux는 전천후 에스에 레이더 시스템을 탑재하여 공중, 지상, 해상의 목표를 쉰 개 이상 동시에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 레이더는 에이아이 기반 위협 분석 시스템과 통합되어 위협을 자동으로 식별하고 전략을 제안합니다. 전자전 장비로는 jamming pod, flare, 방향성 레이저 대책 등이 탑재되어 있으며 양자 암호화 통신 시스템으로 사이버 공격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무기 시스템은 모듈형 내부 무장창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미사일, 정밀 유도 폭탄 등 다양한 무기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무장창은 목표가 확정될 때만 개방되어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며 외부 hardpoint도 임무에 따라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형 드론 무리도 탑재할 수 있어 정찰, 교란, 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에이아이 보조 조종 시스템인 스카이마인드는 임무 계획, 위협 분석, 피해 제어, 비상 상황에서의 자율 비행까지 지원합니다. 조종사의 비행 습관을 학습하여 상황 대응 능력을 향상시키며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생존성 측면에서도 AeroLux는 진일보했습니다. 자가 회복 기능이 있는 외피는 비행 중 경미한 손상을 복구할 수 있으며 실시간 진단 센서는 지상 유지 보수팀에게 상태를 전송해 예측 정비가 가능합니다. 짧은 활주로에서도 이착륙이 가능하고 항공모함 운용도 고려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AeroLux 전투기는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지능형, 스텔스, 초음속 전투 플랫폼으로서 미래 전장을 지배할 강력한 존재입니다. 최고의 기술력, 속도, 방어 시스템, 그리고 임무 유연성까지 모두 갖춘 이 전투기는 하늘 위의 지배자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멋진 전투기에 대한 자세한 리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항공 기술 리뷰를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공유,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제 채널 이천이십육 AeroLux 전투기를 계속 지켜봐 주세요.